안녕하세요, 가이아 말킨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데가 광명 AK에 나와 있어요. 광명 KTX 맞은편에 광명 AK프라자. 여기 왜 나왔냐면 보시면 지금 제 차 나와 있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가이아 캠퍼 특별 초대전에서 저희 차들 전시가 한 보름째 3월 3일까지 보름 나와 있거든요. 나와 있는 동안에 이제 행사하는 것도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에 보시면 스타렉스 나와 있고요. AK플라자 가이아 캠퍼 특별 초대전. 그래서 저희 부스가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차량은 5대 전시되어 있고요. 스타렉스 캠핑카, 그리고 레이, 제 차 있죠. 렉스턴 스포츠 칸, 캠퍼탑 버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레인저, 그리고 남부지사 차량 칸 한 대 더 있어요. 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거는 저희 서부지사 차량 데모카고요. 이제 풀 세팅 돼 있고 실내 이렇게 돼 있고 TV 달아놨고 위에도 캠퍼탑이니까 전시를 해놨고, 이건 하도 많이 보셔서 네, 이렇게 쭉 보시면 네, 제 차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다음 이게 남부지사 렉스턴 스포츠 칸 3호 세팅 돼 있고 270 어닝 돼 있고, 이쪽에 보시면 ACT2 자동 텐트 네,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여기 행사장 오셔서 계약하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 현장에서 계약하시면 타프를 무상 제공해 드린대요. 한 30만원 상당 이렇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3월 3일까지고요. 네, 샤오미 빔 프로젝터 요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이것도 나와 있고, 이제 레인저의 캐노피에 보이저 1600, 2, 3인용 보이저 1600 달아놨고요. 내부는 네, 이 정도 사이즈고요.
포드 레인저도 저희가 세팅을 해놨죠. lift up도 하고 후드, 오버핸더, 랩터 그릴, 그리고 평판 4개 윈드가드 270 어닝. 네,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뭐 저희 효자 상품 투어랜드 패밀리 3, 4인용 3, 4인용으로 전시되어 있고, 그 옆에 보시면 보이저, 네, 보이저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동부지사 차량이죠. 레이 위에다가 어드벤처 1200 달아놓고 왔거든요. 가로바 위에다가 네, 어드벤처 1200 달아놨고, 네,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나와 있고, 광명 AK플라자 1층에 있어요. 스타벅스 맞은편에 있으니까 찾기는 편하실 거예요. 그러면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